최근 SBS의 새로운 예능 프로그램에서 김태연이 첫 직책을 맡게 되었다는 소식이 전해졌다. 이 프로그램은 많은 팬들이 기대하고 있는 프로젝트로 김태연의 활약이 더욱 기대된다. 특히 이번 프로그램에는 김영옥 선배님도 함께 출연하게 되어 더욱 주목받고 있다. 김영옥 선배님은 김태연이 있어서 제가 참여하기로 했어 라고 밝혀 후배에 대한 깊은 신뢰와 애정을 드러냈다. 두 사람의 케미스트리가 프로그램의 큰 재미 요소가 될 것으로 예상된다. 김태연은 이미 다양한 활동을 통해 뛰어난 재능을 인정받아온 만큼 이번 새로운 도전에서도 어떤 모습으로 시청자들을 사로잡을지 기대가 크다. 팬들은 두 사람의 멋진 호흡을 통해 웃음과 감동이 넘치는 방송을 즐길 수 있을 것이다. 김태연과 김영옥 선배님의 만남은 세대 간의 아름다운 조화를 보여줄 뿐만 아니라 두 사람의 개성과 매력이 어우러져 프로그램을 더욱 풍성하게 만들어줄 것이다. 앞으로의 방송 일정이 기다려진다. 김태연은 이번 프로그램을 통해 자신의 끼와 매력을 더욱 발산할 기회를 얻게 되었다. 팬들과의 소통을 중요시하는 그녀는 다양한 게임과 코너를 통해 시청자들에게 즐거움을 선사할 예정이다. 김영옥 선배님과의 호흡은 특히 기대를 모은다. 두 사람은 서로의 개성을 살리며 유쾌한 순간들을 만들어갈 것이다. 김영옥 선배님은 그동안 다양한 예능 프로그램에서 쌓아온 경험을 바탕으로 후배 김태연에게 많은 조언과 지원을 아끼지 않을 것으로 보인다. 김태연은 선배님과 함께할 수 있어 정말 영광이다. 많은 것을 배우고 싶다. 는 소감을 전했다. 이는 두 사람 간의 존중과 신뢰가 잘 드러나는 대목이다. 새로운 도전과 기대. 이번 프로그램은 단순한 예능을 넘어 세대 간의 소통과 이해를 주제로 삼고 있다. 김태연과 김영옥의 만남은 서로 다른 시대의 가치와 경험을 나누는 좋은 기회가 될 것이다. 시청자들은 이 과정을 통해 다양한 시각을 접하고 더욱 풍부한 감정을 느낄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된다. 김태연의 첫 직책을 맡은 이번 예능 프로그램은 그녀의 성장과 발전을 지켜보는 재미도 더할 것이다. 팬들은 그녀가 어떻게 이 새로운 역할을 소화해 나갈지, 그리고 김영옥 선배님과의 환상적인 호흡이 어떤 재미를 선사할지 큰 기대를 걸고 있다. 두 사람의 이야기가 어떻게 펼쳐질지, 그리고 그 속에서 어떤 감동적인 순간들이 담길지 많은 이들이 궁금해하며 프로그램 방영을 손꼽아 기다리고 있다. 기대감을 안고 시작되는 이 새로운 여정, 과연 어떤 재미와 감동을 선사할지 지켜보자.